여드름이 늘어나. <laughs> 여드름 늘어날 때가 안 늙은 거 아닌가요? 자, 이제 유럽 아메리카로 가면 돼요. 아메리카. 나도 미국으로 떠난다. 이곳이 아메리카인가? 어우, 아메리카군요. 자, 여긴 그 이벤트 있는 애가 없을까? 아까 걔처럼, 아까 걔네처럼 뭐 열 번 하면 뭐 준다 뭐 이런 애처럼 이벤트가 없으려나? 어, 이게 내 차인가? 엄마, 어, 뭐야, 어, 뭐야, 어디야? 뭐야, 이거 뭐야? 슈르릉! 뭐야, 야, 뭐야! 야, 내가 잘 찾았네요. 있긴 했어. 내가 있을 줄 알았다니까. 이런 히든 이벤트가. 크크. 클라스. 자, 그래요. 얜 뭐니? 놀라게 한 모양이군. 미안, 미안. 너 그렇게 봐줘. 카카시니 너? 난 사루토비. 한조의 형이야. 알키퍼즈에 들어간 녀석과는 달리 프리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돕는 일을 하고 있지. 용녀, 너에 대해서는 한조로부터 많이 들었어. 너 대단한 녀석이던데 활약상이 보통이 아니더군. 그동안 돈도 많이 모았겠지? 그래서 부탁이 하나 있는데 나를 좀 고용해주지 않을래? 뭐야 얘. 삼만 육천백이 골드 뭐 이래 애매한 숫자 뭐야 얘. 그 정도면 충분해. 그렇게만 해주면 난 너의 화석 친구다. 어떡할래? 필요 없어! 뭐야, 인색하구만. 기껏 싸게 해줬더니. 야, 얘 무서워 갑자기 표정이. 뭐 됐어. 나는 한동안 여기 있을 거니까. 혹시 마음이 변하면 언제든지 다시 와줘. 삼만 육천백이 골드. 삼만 육천백이 골드야. 단돈 삼만 육천백이 골드에 사루토비 한 명을 한조의 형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엄청난 기회. 지금 당장 전화주세요. 야, 돈 많이 버는 데가 어디였지 근데? 어려운 사람 도와준다고 했는데 통수를 치네. 돈 많이 벌었던 데가 어디였지? 기억이 안 나. 돈 벌자. 야, 삼만 원 벌어옵시다. 돈 벌, 보고 싶잖아, 쟤. 쟤 데리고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스토리 진행합시다. 어때요? 돈 벌러 갑시다. 카드 수수료야. 어디였지? 개가 짖네요. 자, 어, 여기였나?
자, 돈 좀 벌고 갑시다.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추천 좋아요. 어... 자, 갑시다. 일단 저 친구 동료로 가져가 봅시다. 가자. 한조를 멤버에 넣으면 이벤트 발생할까요? 봐, 보면 알겠죠. 어, 여기였나? 가자. 음흠. 모바일 게임 동방이요? 그게 뭐야? 여기 맞나? 챌린지 루트가 개방되었다 봇. 여기가 아닌가? 그러니까 지룡이 어디였죠? 지룡 있던 데가 어디야? 빽. 지룡 있던 데가 드래곤 우즈인가? 아닌, 맞나? 드래곤 우즈야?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기억력이 굉장히 짧아요. 기억이 안 나요. 다들 오신 김에 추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음, 좋았어. 가자. 여기 맞아? 보자 하니 맞네요. 가자. 지룡이니까 여기였어요. 자, 이쪽에서 나오는 화석들이 저기 있는 게 다 보석이었지? 지금 만나러 갑니다. 진주. 아, 이거 그냥 노가다 한다고 생각하고 친구들한테 맡기면은 어떻게 잘 해주지 않을까? 친구들한테 하면은 말만 걸면은 바로 캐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친구한테 부탁하기로 그냥 막 해버리는 게 더 빠를지도 모르겠네요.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상처가 나냐? 진주가 너무 약해.
땅 파서 보석 나오는 거면 나도 해보고 싶다. <laughs> 그러게요. 아, 나도 맨날 땅만 팔 텐데. 땅. <laughs> 자, 이천 원. 루비. 맡겨볼까? 오십칠. 에이, 야, 얘네도 다 소용없어. 뭐, 리더고 뭐고 그냥 다 보면은 후, 망치로 후두리 찹찹 하는 것 같아. 그냥 쾅쾅쾅쾅쾅쾅 하는 것 같아. 아, 귀찮아. 아, 왜 니가 아주 왜 나 시켜. 쾅쾅쾅쾅쾅. 어차피 내 돈도, 내 돈 드는, 내, 나한테 돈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하면서. 나쁜 녀석들. 인생 그렇게 살면 안 돼. 약초요? 드레이크한테 시켜서 그런 듯. <laughs> 애가 막 화났나요 갑자기? 쾅쾅쾅. 좋았어. 자, 삼천팔백 원은 별로 안 준다. 이제 이런 돈들도 하찮아 보여. 나에겐 이런 보석들도 하찮게 보인다고. 자, 이제 돌아가서 다시 들어옵니다. 이거 그냥 할만해요. 재밌습니다. 화성레이더 이엑스 장착했나요? 아니요. 장착해볼까? 근데 일짜리라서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봅시다. 자, 화성레이더. 이거야. 일짜리. 그냥 사짜리 이거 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보다 단가가 더 비싼 데가 있지 않았나? 여기 말고 노가다의 꽃? 음, 기능 테스트 해야죠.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원보다 좋은 뭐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애초에 이거 레이더 바뀌어도 뭐가 바뀐 건지 모르겠어서. 라인이 무슨 일 있으세요? 왜 휴? 자, 이 노가다를 삼만 원 모을 때까지 해야 돼? 야, 뭐야, 왜 하나밖에 없어? 왜 하나밖에 없지?
너무 많이 캤나? 고갈됐나? 좋았어. 망치로 캉캉캉 박살남? 예. <laughs> 박살은 아니고 멍들죠. 가격이 떨어지겠지? 그리고 저 반 이상으로 가면은 실패했다고 떠요. 자, 오천 원. 이거를 몇 번 캐면 끝이긴 한데, 예, 푸른 여우님 안녕하세요. 없어. 아, 이거 하면 되지. 노가다 이거 괜찮나? 레이싱 포레스트 가서 캐는 게 나을 것 같다고요? 거기 어디에 있었지? 이거 자꾸 옮기는 것도 안, 안 좋은 그건데. 이거 이동 시간 때문에 괜히 더 걸린다고. 자, 가자. 하지만 나는 시청자 말을 잘 듣는 비제이기 때문에. 가자. 시청자한테 조교당한다니요. <clears throat> 나오는 것도 살짝 랜덤이기 때문에. 가자. 근데 어디쯤에 있죠? 너 뭐야? 암펠로 있는 근처요. 그 암펠로가 어디 있는데요? 게이트 근처에 안 있으면 말짱 꽝이에요. 근데 언제 거기까지 가겠어? 가다 보면 나온다고? 젠장. 그냥 아까 거기서 할걸. 자, 여러분들은 돈노가다 현장을 같이 보고 계시고요. 저건가? 알 수 없음. 알 수 없음. 뭐, 싸우자고?
우정의 훈장이요? 길 따라 가면 있다면 어디를 말하는 거야? 너 뭐야, 너 뭐야! 상성 따위 씹어먹어줄게. 뭐 악어네요. 레넥톤인가? 대충 대충 비켜. 바빠. 네, 가두님 안녕하세요. 또 뭐하니? 자, 공격력이 업됐대요. 어차피 다음 턴에 훅 갈 것 같은데. 자, 타르보 아작을 내죠. 자, 이제 막타 드레이크가 내주면 되겠지. 칼춤 추는 듯. 빨리 어디야? 정확히 알려줘요. 어디로 가야 하오? 좋았어. 음, 길 따라 계속 일단 가볼게요. 애초에 여기까지는 저거 타고 왔으면 됐잖아. 어, 여기 뭔가 많다. 야, 루비 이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가 노다지다. 좋아. 좋았어. 좋아. 오천 원. 일단 오천 원. 삼만 원쯤이야. 뭐 금방 벌겠죠. 삼만 육천백이 원이었나? 저 벌써 이만 원이야. 야, 세리토파즈. 야, 진짜 나도 이런 데서 살고 싶다. 근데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애초에 희소가치란 게 없겠죠?
네 번 정도 루비만 캐면 될 듯. 그쵸? 한 번만 더 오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집 앞에만 이랬으면 좋겠다. 막 캐도 캐도 나오고 황금 오리알처럼. 야, 블루 사파이어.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망치로 그렇게 막 쳐도 반 이상은 가거든요? 너무 튼튼해서 루-, 보석이라. 진주가 좀 약하긴 한데 도대체 뭐라는 거야 친구들은? 보석한테 못 박았던 거 생각난다. 그러고 보니 자동차 배터리가 이만 사천, 보석이 오천 원인데 확실히 여기 희소가치, 응 그래 많이 <laughs> 많이 나오나봐. 야, 이거 다 캐면 끝나겠다. 에메랄드까지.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다 나오네. 이렇게 망치만 두들겨도 그냥 반은 다 캐진 거거든. 내가 싫었나봐. 드레이크. 솔직히 나 마음에 안 들죠. 누구게용? 닉네임 바꾸고 누구게용 하면 제가 어떻게 합니까? 친구들은 그냥 드릴만 쓰는데. 야, 만 이천 원! 와, 야, 끝났다. 하나 더 있는 거 캐자. 야, 이번엔 망치로만 캘게요. 나 돈 많거든. 보험사에 연락해서 알아서 처리하세요. 난 모르는 일이야. 야, 그래도 구십구인데 뭘. 예, 가두니 안녕하세요. 그 닉네임 바꾸고서 전 닉네임 물어봐도 전 몰라요. 그리고 닉네임 바꾸면 바꿀수록 제가 기억하기 힘들다는 점. 폰프로스트 먹는데 어느 사이 벌레가 헐. 그런 얘기는 하면 안 돼요. <laughs> 너무 너무해. 밥맛 떨어져. <laughs> 자, 좋아요. 돈 다 벌었어. 커피 그런 얘기 하지 마요. 자, 돈 다 벌었으니까 이제 핫토리 한조의 형인 사루토비에게 자, 돈을 헌납하러 가봅시다.
자, 돈이야. 돈이야 넘쳐나는 게 돈인데 뭘. 아, 성강님 안 돼. 그런 말 하지 마요. 어이, 갖고 왔다. 약속한 돈이야. 고용할게. 자. 오, 역시 난 인심 좋은 녀석이 좋더라. 좋아, 삼만 육천백이 원 확실히 받았다. 찰칵! 사루토비에게 삼만 육천백이 원을 지불했다. 감사! 이제 난 너의 화석 친구다. 받을 것 다 받았으니 부담 없이 날 사용해달라고. 헤행, 내가 너 돈 주고 산 거다. 사루토비아 화석 친구가 되었다. 한조의 형, 껄렁껄렁하게 행동하지 않은 실자, 실력은 진짜 배기, 명중업과 반격을 가지고 있다. 반격은 뭐야? 야, 리바이브가 후크랍이야. 야, 후크랍! 죄송합니다. 야, 레벨도 높은데? 펑. 야, 레벨 이십오야. 하토리 한조, 하토리 사루토비야, 그럼? 몸값 받음. <laughs> 자, 아무튼 한조 형인 사루토비아 친구가 되었네요.